안녕하세요. 비디엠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증축하는 건축물의 부자재 소요량을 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직접 시공하시겠다고 하실 경우는 기존 건물에 달아내는 작은 증축 건물, 창고, 너무 작아서 어디에다 맡기기 어려울 경우에 알아보다가 직접 해봐야겠다 하시는 경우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 건물에 닿는 부분이 2.6m, 2600, 앞쪽 튀어나오는 부분의 높이가 2300, 그리고 넓이는 4m, 그리고 튀어나오는 부분은 2m로, 그리고 지붕은 다 돌출을 시킨다고 하고 약간 앞쪽으로 나오게 2400 이렇게 시공한다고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겠죠. 판넬은 요 폭 1m씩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지붕이 이렇게 될 테고, 벽은 민판이나 소굴로 시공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1m씩 해서 이쪽이 4m, 지붕은 5장 붙이니까 5m 이렇게 되고, 앞쪽이 2.3m, 지붕은 2400으로 한다고 했어요. 이럴 경우에 예를 들어서 한번 소요량을 뽑아보겠습니다. CS 칼라 시트로 접는 절곡물을 CS라고 하는데, 후레싱이라고 하는데, 기존 건물과 벽이 만나는 부분에 들어가는 것은 CS 물꺾기라고 합니다. 물꺾기는 기본 치수가 50에 150으로 돼 있어서 색상은 이쪽에서 나오고요. 길이는 3m씩 나옵니다. 3m씩 나오는데 지붕이 5장이니까 5m니까 3m짜리 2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크로샤라는 게 있어요. 지붕 골 모양처럼 생겼는데, 이 골 모양처럼 생긴 거는 지붕이 골로 이렇게 돼 있죠. 이 위 골이 이렇게 져지는데 산이 올라와서 위에 물꺾기를 대면 요 사이에 구멍이 생기죠. 이 부분을 막아주는 것을 크로샤라고 합니다. 지붕이 세 골이면 세 골 크로샤, 네 골이면 네 골 크로샤를 쓰고, 철로 된 철 크로샤도 있고 고무로 된 고무 크로샤도 있으니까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크로샤는 1m씩 나오고요. 겹쳐서 시공하는 걸 감안해서 지붕 장수 플러스 1로 사용을 해요. 따라서 지붕이 5장이니까 6개가 들어갑니다. 다음 CS 돌출 박공이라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을 박공이라고 해요. 벽체보다 튀어나오면 돌출 박공, 안 튀어나오면 미돌출 박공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벽체보다 튀어나왔으니까 돌출 박공이라고 하고요. 지붕 산 부분 막는 거 부분과 해서 이런 모양으로 돌출 박공이 생깁니다. 이런 돌출 박공도 3m씩 나오고요. 이게 2400이니까 3m짜리 두 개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 end cap, 물 떨어지는 쪽에 들어가는 end cap도 지붕 골 모양처럼 생기는데 물이 그냥 바닥으로 떨어지게끔 자연 낙하할 때 사용을 합니다. 지붕 두께와 관련해서 50T면 50T end cap, 75T면 75T end cap, 100T면 100T end cap, 3골짜리 지붕이면 3골 end cap, 4골짜리 지붕이면 4골 end cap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것도 겹쳐서 시공을 하고요. 1m씩 나오므로 지붕 장수 5장 플러스 1에서 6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벽체에 들어가는 후레싱 볼게요. 이 모서리에 들어가는 것을 corner bar라고 하는데 CS corner bar, 오징어 모양처럼 생긴 corner bar를 사용할 때도 있고 민자 앵글을 사용할 때도 있는데 보통 벽체 두께보다 25mm 더 큰 걸 사용을 해요. 왜냐하면 정석으로 시공하는 것은 벽체를 각을 쳐서 이렇게 시공을 하는 건데 그럴 경우에는 집 벽체의 두께와는 별 상관없이 마감을 해도 됩니다. 앵글을 쓰든 corner bar를 쓰든. 그런데 시공을 이렇게 빨리빨리 그냥 하실 경우에 별로 단열이랑 별 상관이 없다 할 경우에 이렇게 시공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벽체의 두께만큼을 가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벽체의 두께보다 일반적으로 25mm를 더 큰 걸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벽체 두께보다 크게 해서 피스 박을 자리가 있어야 되니까요. corner bar도 3m씩 나오고요. 3m짜리 corner bar가 2.3m, 2.3m 이 코너에 들어가니까 두 군데죠. 그래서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바닥에 들어가는 베이스, 디귿자로 되어 있는 유바는 민판이나 소굴로 시공할 때 들어가는데요. 여기 바닥에 쓰는 것은 아이언 재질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스틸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스틸은 1T로 돼서 아이보리 칼라 도장이 되어 있고 아이언은 그냥 일반 은빛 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두께는 1T고 좀 더 두꺼운 거는 1.2T나 1.6T짜리가 있습니다. 이것도 3m씩 나오고요. 바닥에 2m, 4m, 2m 해서 총 8m가 필요하니까 3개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CS 유바라는 게 있는데 이 유바는 상부 쪽 벽체와 지붕이 만나는 부분에 사용을 할 거예요. 이렇게 지붕이 있고 벽체를 세우는 부분에 이 부분 마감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유바도 여기는 2m부터 약간 기울어질 테니까 약간 더 길기는 할 거예요. 근데 2m에서 많이 길지는 않을 테고 2m, 4m, 2m에서 8m 좀 넘는 길이가 필요할 텐데 이것도 CS 유바 3m씩 나오는 거 3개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또 유바가 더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기존 벽하고 증축하는 벽체하고 만나는 부분의 기존 벽이랑 증축하는 부분에 만나는 벽 부분에 이 유바가 들어갈 수 있겠죠. 이 측면 부분에 측면에 들어가는 부분에 두 개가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 상부 쪽에 3개하고 측면 쪽에 2개에서 총 5개가 CS 유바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 지붕을 고정해 줄 수 있는 지붕 캡하고 볼트가 필요할 겁니다. 지붕에 들어가는 볼트는 지붕 두께 플러스 80mm짜리를 사용을 하고요. 이게 한 봉에 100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지붕 캡도 한 봉에 100개씩으로 해서 세트로 들어갈 거고요. 벽체용 캡은 민판이나 소굴은 원형으로 사용을 해요. 원형 캡 한 봉도 100개. 그 다음 벽체용 볼트, 벽용 볼트는 한 봉에 100개씩 들어가는데 벽 두께보다 30mm 더 길은 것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은 칼라피스가 들어갈 텐데 칼라피스는 한 봉에 500개씩 들어갑니다. 칼라피스가 벽체색을 따를 수 있고 지붕색을 따르는 것도 필요하겠죠. 벽체와 지붕이 같은 색을 쓰면 건물이 작으니까 한 봉만 들어가도 될 텐데, 만약에 벽용하고 지붕용하고 색상이 다른 걸 사용을 하게 되면 벽용 칼라피스, 지붕용 칼라피스 각각 따로 한 봉씩 들어갈 테죠. 그러면 한번 다시 검토해 볼까요? 물꺾기, 측면에 들어가는 박공, end cap 들어갔고 크로샤 들어갔고 corner bar 들어갔고 바닥 베이스 들어갔고 U-bar 들어가고 그 다음 지붕 캡 볼트, 벽체 캡 볼트, 피스 했으니까 부속자재 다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부속자재 소요량을 산출한 다음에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